정승제 선생님 스테이크 보셨어요? 별거 없는데도 엄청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. 버터, 로즈마리 그런 것도 안 쓰십니다.
아, 거기까지는 안 해요. 귀찮아서. 최소만 해요.
고기가 3cm는 돼야 된다고 하셨거든요. 근데 솔직히 3cm까지는 필요 없고 이렇게 2.5cm 정도면 충분합니다. 맛소금 먼저 뿌리고 위에 오뚜기 순후추 요거 뿌리신대요. 참 이거 좋아하셔. 그러니까 얘가 일반 후추보다 묘하게 툭 쏘는 그 매운맛이 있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한국 사람들 입맛에는 이 후추가 제일 맛있게 느껴지는 게 아닌가. 고기를 올리브유에다가 이렇게 적셔놓고 마법의 가루 MSG. 저도 이 미원을 꼭 뿌리거든요. 실제로 이 미원 이 우마미가 이 고기에서 뭔가 좀 더 그 단맛 같은 걸 나게 한다고 해야 되나? 소금 후추만으로는 좀 내기 어려운 그 맛을 내는 건 맞아요. 제가 손님 오셨을 때 스테이크 구워드리면은 막 고기 남자 스테이크 뭐 다르다고 막 극찬을 하시거든요. 이거야 이거. 올리브유는 0.5cm 두께로다가 좀 이렇게 찰랑찰랑 해질 때까지 뿌리신대요. 뭐. 근데 이렇게 기름이 많아야 고기 표면이 안 닿는 부분 없이 팬에 다 닿기 때문에 모든 부위가 골고루 칙 해가지고 그리고 올리브유가 이렇게 살짝 끓으면은 이제 고기를 다 난리가 나겠지?
막 기름 튀고 막 난리가 나. 그 다음에 도망가는 거야.
왜 도망가시는 건지 모르겠고 키친타올 살짝 덮어놓으면 됩니다. 한참 있다가 이렇게 탁 뒤집어지면은
시커매. 겉에만 그렇게 된 거야.
사실 색깔보다는 말랑말랑해서 딱딱으로 살짝 넘어가는 요 느낌? 야, 이게 온도계 따위는 쓰지 않으신 거지. 그냥 짬바로 미는 겁니다. <laughs> 이거 봐봐요, 이거.
아, 행복해지네 또.